어디 없나? 거요 땡그리 안경은 최고야. 뭐라고? 땡그리 안경?
Gentlemen?
땡그리 안경은 못 참지 신도. 생각보다 사람 같아서 조금 좀. <laughs>
Naturally. Excellent.
뱀신님 확실히 크긴 크네요. 뭐가? 뭐가 신도? 뭐가? 뭐가? 가슴이요? <gasps> 당신은 지극히 평균치에 머물러 있다만. 그러니까 누군가에겐 평균보다 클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평균치일 수도 있는, 그러니까 가슴 크기 보존의 법칙 뭐 그런 거에 의해서 작은 인간들만큼 큰 거다? 꼬운 겐가? 어쩔 TV인 것이다만. 응, 네 가슴. <laughs> 응, 네 가슴. 응, 네 가슴 아스팔트. 이거 뱀신이 얘기 안 한 것이다. 저 신도가 얘기한 것이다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지나가던 도마들 죽창 들고 뱀신사당 앞으로 와. <laughs> 뱀신 꼴 받는 표정. 뱀신 꼴 받는 표정. 자거. 빈컵하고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만. <laughs>